사랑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히브리서 13장 5절 말씀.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돈을 사랑하지 않는 게 가능한가요? 왜냐하면 내가 네 아버지이기 때문이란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아버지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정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부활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가 진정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이심을 보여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는 우리가 볼 때 탕자라고 부르는 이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탕자가 우리이기도 했습니다. 아버지는 못난 우리를 찾아 나서서 질질 끌고 집에 데려오지 않으셨습니다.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 마음을 인격적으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얼마나 아끼시는지 그 눈으로 내 인생을 바라보게 하시고 돈이 우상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아버지의 그 사랑을 누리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